왕손가 문활 여기 미어오론 영미어 조라하니 하우야 있고. 왕손가가 물었다. 그 아로목신에게 미는 잘 보이다. 어? 아로목신에게 잘 보이기보다는 차라리 부엌신에게 잘 보여라 라고 하니, 세속에서 이런 말을 하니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왕손가는 위대부라 미는 친수냐라. 시일 서나무 우요라. 조자는 오사지 일이니 하소재야라. 범제 오사의 개선 설주의 제어 기소하고 연후 영시의 제어 오하니 약여 제 종묘지의라. 여사조즉 설주어 조형하고 제필이 갱 설찬어 오하여 이영시하라. 고로 시속지어에 이니 오유상존이나 이비 제지주요 조수 비천이나 이 당시 용사하니 유 자결어 군이 불여 아부 권신야라. 가는 의지 권신이라 고로 2차 풍공자하냐라. 왕손가는 우리나라 대부이다. 미는 친하고 순엄이다. 방의 서남쪽 구탱이를 오라 한다. 부엌이라는 것은 오사의 하나이니 옛날 집안 신에게 제사하는 것이 5가지 있었습니다. 봄에는 작은 쪽문, 여름에는 부엌, 가을에는 성조대신이라고 해서 안방 성조대신이고, 가을에는 대문이고, 겨울에는 노신, 길신이었습니다. 5가지 제사하는 것의 하나이니 여름에 제사하는 것이다. 무릇 오사에 제사할 적에 다 먼저 신주를 진설하여 그곳에서 제사하고, 그곳이라는 것은 예를 들면 여름이면 부엌에서 먼저 제사하고, 가을이면 대문에서 제사하고, 그런 뒤에 시동을 맞이하여 아론목에서 제사하니 대략 종묘에 제사하는 의식과 같다.
예를 들면 부엌에 제사하게 되면 신주를 부뚜막에 설치하고 제사가 끝나면 다시 제찬을 아롯목에 진설하여 시동을 맞이한다. 그러므로 시속의 말에 인하여 아롯목은 항상 높임이 있으나 제사의 주체가 아니요. 아롯목은 늘 대문에서 제사를 지내거나 기렉에 제사를 지내거나 일단 제사 지낸 다음에 아롯목에다 다시 제찬을 진설해서 지내니까 5번 다 얻어먹습니다. 그런데 제사하는 주체 대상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부엌은 비록 낮고 천하나 당시에 용사를 하니, 용사는 권력을 행사하다. 여름에는 부엌신이 최고란 말이에요. 자결어 군, 이 자자는 직접 군주와 결탁하는 것이 권신에게 아부하는 것만 못함을 비유하였다. 비유하면 군주는 아로목신이고 부엌신은 왕손과 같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왕손과는 우리나라의 권신이었다. 그러므로 이것으로서 공자를 풍자는 넌지시 바람 풍자 뜻이거든요. 바람이라는 게 직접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물건을 흔들어서 바람을 내게 합니다. 그래서 넌지시 타이르는 것을 풍이라고 그래요. 이로써 공자를 넌지시 타이른 것이다. 나한테 와서 벼슬 구하시오 하지 않고 세상에서 아론목신에게 잘 보이기보다는 차라리 부엌신에게 잘 보이라 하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 속은 공자가 직접 우리나라 군주한테 가서 요즘 말하면 백수고 노비 활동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권신인 나를 아부하는 것만 못하다. 자활 불연하다 획재어 천이면 무소도야니라. 공자가 말씀하였다. 그렇지 않다. 하늘에 죄를 얻으면 빌 곳이 없다. 천은 즉 이안이 기존 무대하여 비오조지 가비하라. 영리적 획재여 천의니 기미여 오조하여 소능 도의 면호와 언 단당 술리니 비특 부당 미조라. 역 불가 미어 오야냐라. 하늘은 바로 이치이니 그 높음이 상대가 없어서 아로목신과 부억신이 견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하늘은 세 가지, 일반적으로 말할 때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렇게 천리, 하늘의 이치. 예? 두 번째는 하느님, 옥황상제. 세 번째는 그냥 창공, 하늘에서 비가 내리다. 공자가 주로 말씀한 하늘은 천명, 처음 타고날 때 하는 그 천명도 있지만은 하늘이 명한 천명지 성, 이를 말할 때가 많습니다. 이치를 거스리면 하늘의 죄를 얻으니 어찌 아로목신과 부억신에게 잘 보여서 능히 기도하여 면할 수 있겠는가. 다음은 마땅히 이치를 순히 따라야 하니 비특, 특자는 다먼 특자예요. 다음은 부억신에게 잘 보여서는 불당, 안 될 뿐만 아니라 또한 아로목신에게 잘 보여서도 안 됨을 말씀한 것이다. 사시왈 성인지연이 손이 불박하시니 사 왕손가이 지 차의면 불의 무익이요 사기 불지라도 역비 소위 치환여라. 사시가 말하였다. 성인의 말씀이 공손하고 박절하지 않으셨으니 사왕손가이, 이걸 옛날에는 왕손가로 하여금 했는데 이거 만일 사자예요. 만일 왕손가가 이 뜻을 알았다면 유익함이 없지 않았을 것이요. 가사 그 알지 못했더라도 또한 화를 취하는 바가 아니다. 화를 취하는 바가 아니라는 것은 만일 이렇게 말하지 않고 공자가 직접적으로 노골적으로 박절하게 나는 권신한테 절대로 아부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해서 봐요. 어? 왕손가가 앙심 품고 화를 줄 수가 있죠. 어?